순열과 조합 일 단계, 이번 시간에는 조나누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시간에 풀어볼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꽃 여섯 송이를 두 송이씩 세 묶음으로 나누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몇 개 조로 나누는 경우의 수, 몇 개 묶음으로 나누는 경우의 수를 바로 조나누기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조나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건 공식으로 제가 적어드릴 수도 있지만 그걸 보면 훨씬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쌤이 지금 예시를 몇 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그걸 차례대로 필기를 하시고 그 예시들을 통해서 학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훨씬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예시, 여섯 개를 두 개, 네 개로 나누는 경우의 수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A, B, C, D, E, F 이렇게 여섯 개의 알파벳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얘네를 두 개, 네 개 이렇게 두 그룹으로 나눠라. 이런 상황에서 자, 두 개, 네 개 이렇게 자리를 마련을 해주시고, 자, 먼저 두 개짜리 조에 두 개를 뽑아서 먼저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렇죠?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으니까 육 씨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A랑 B가 뽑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나머지 네 개짜리 조에는 네 개 남은 애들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사 씨 사. 결국 일이죠. 자, 사 씨 사를 저기다 곱하면 C, D, E, F 남은 애들이 들어오겠죠. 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육 씨 이를 했을 때 B랑 D가 뽑혔다면 나머지로 얘네가 들어왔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뽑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육 씨 이에다가 사 씨 사를 곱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죠? 자, 이런 게 조나누기입니다. 자, 두 번째 예시. 예를 들어서 여섯 개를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눠라. 아까 문제랑 똑같은 상황이죠. 자, 여섯 개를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눠라. 똑같이 알파벳을 A부터 F까지. 자, 얘네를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조를 한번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첫 번째 조에 육 씨 이를 해서 한번 두 개를 뽑아 볼게요. 그래서 A, B가 뽑혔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몇 개 남았습니까? 네 개 남았는데 또 두 개 더 뽑아야 되죠? 그러면 사 씨 이. 자, 네 개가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C랑 D가 뽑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나머지 저절로 이 씨 이 하면 이 에프가 남은 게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처음에 만약에 C랑 D가 뽑히고 그 다음에 E F, A, B 이런 식으로 뽑힐 수도 있겠죠. 혹은 뭐 E F가 먼저 뽑히고 그 다음에 A, B, C, D 이렇게 뽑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자, 여기서 지금 제가 일부러 짝꿍들이 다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봤거든요. 지금 색깔을 바꿔보면 이렇게 되죠. A, B, 그리고 C, D, E, F. 이 짝꿍들은 결국에 똑같아요.
지금 조가 지금 달라진 것 같지만 결국에 세 개 조로 나눴을 때 짝꿍들이 똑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네는 결국 다 같은 조가 돼버렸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결국에 같은 조인데 지금 다르게 세버렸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셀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총 몇 가지일까요? 지금 세 개의 조가 서로서로 뒤죽박죽 섞일 수 있는 경우의 수 삼 팩토리얼 개수만큼 세졌는데 얘네가 다 알고 보면 결국 한 가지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삼 팩토리얼 개수만큼 부풀려져서 세졌는데 이걸 다 한 가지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삼 팩토리얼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자, 이걸 어떻게 이해하면 좋냐면, 자, 다 두 개씩 세 개 조죠. 같은 개수가 세 개 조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개수가 같으면 이렇게 뒤바뀔 수 있겠죠. 아까 네 개, 두 개는 바뀔 수가 없어요. 인원수가 다르기 때문에 조가 뒤집힐 수가 없습니다. 근데 두 개, 두 개, 두 개면 얘네끼리 섞일 수 있겠죠. 섞일 수 있는 개수가 몇 개냐? 세 개 조다. 그럼 삼 팩토리얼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조금 더 극단적인 예를 들어드릴게요. 열여섯 개를 다섯 개, 다섯 개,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눠라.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조를 미리 만들어 놓고 첫 번째 조에 열여섯 개 중에서 다섯 개를 뽑아서 넣겠죠. 그럼 십육 씨 오. 자, 그 다음에 몇 개 남았습니까? 열한 개 남았죠? 열한 개 중에서 다섯 개를 뽑아서 두 번째 조. 그리고 이제 여섯 개 남았겠네요. 여섯 개 중에 두 개 뽑아서 세 번째 조. 그리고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서 네 번째. 이제 나머지 두 개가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렇죠? 근데 지금 보시면 다섯 개씩 들어가는 조가 두 개죠. 얘네 둘은 섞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얘네 둘이 섞이면 안 되는데 섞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팩토리얼로 나눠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개씩이 세 개 조가 있죠. 두 개씩 세 개죠. 그래서 얘네끼리도 섞이면 안 되니까 삼 팩토리얼로 나눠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 번 유형만 제대로 이해하시면 조나누기는 완벽하게 마스터하신 겁니다. 자, 그럼 예제 문제를 한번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아까 봤던 문제죠. 서로 다른 여섯 송이를 두 개, 두 개, 두 개, 세 묶음으로, 그러면 여섯 개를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의 조로 나누는 경우의 수죠. 어떻게 합니까? 육 씨 이, 그리고 네 개 남았으니까 사 씨 이, 그 다음에 두 개 남았으니까 이 씨 이를 하는데, 중요한 건 개수가 같은 게 몇 개죠? 세 개 조가 있다. 그러면 삼 팩토리얼로 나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음 문제. 아홉 개를 두 개, 두 개, 다섯 개로 나누니까요. 자, 처음에 아홉 개 중에 두 개 뽑는 구 씨 이, 그 다음에 칠 씨 이.
그 다음에 이제 오 씨 오를 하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개수가 겹치는 게 몇 개 조가 있습니까? 여기 두 개 조가 있죠. 그렇죠? 개수 같은 게 두 개 조가 있기 때문에 이 팩토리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두 개, 다섯 개는 개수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얘네는 겹칠 수가 없어요. 개수 같은 것만 몇 개 조인지 세서 팩토리얼로 나눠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음 문제. 남학생 두 명, 여학생 여섯 명이 있는데 총 여덟 명이죠? 근데 네 명씩 두 개 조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근데 남학생 두 명이 서로 다른 조에 속하도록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나누면 되냐? 각 조마다 남학생 한 명, 여학생 세 명, 남학생 한 명, 여학생 세 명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학생 여섯 명을 세 명씩 두 개 조로 먼저 나눠서 그 다음에 남학생 두 명을 각 조에 분배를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하냐? 여학생 먼저 조를 나눠보겠습니다. 육 씨 삼 곱하기 삼 씨 삼 해주면 되겠죠? 자, 근데 인원 같은 게 몇 개? 두 개니까 이 팩토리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학생이 두 그룹으로 나뉘었는데 남학생 두 명 있죠? 이 두 명을 이 두 그룹에 뿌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팩토리얼로 분배만 해주면 되겠죠. 이걸 계산해주면 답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여섯 명을 두 명, 두 명, 두 명, 세 개 조로 나누는데 나누고 나서 뭘 합니까? 농구, 배구, 축구 경기에 참가하도록 해야 된대요. 자, 이건 나중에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일단 조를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여섯 명을 두 명, 두 명, 두 명. 그러면 육 씨 이, 그리고 네 명 남았으니까 사 씨 이, 두 명 남았으니까 이 씨 이 먼저 해주시고, 자, 인원 같은 게 몇 개 조? 세 개 조가 있으니까 삼 팩토리얼로 나누시면 여기까지가 조 나누기죠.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이제 세 개 조로 나뉜 이 세 그룹의 조를 농구, 배구, 축구에 분배를 해야 돼요. 각각 조를 어느 경기에 참가할지 뿌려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올까요? 그렇죠? 삼 팩토리얼 나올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조 나누기, 그 다음에 여기를 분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조 나누기를 먼저 하시고 분배를 마지막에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한 문제만 더 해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사탕 일곱 개를 두 개, 두 개, 세 개, 세 묶음으로 나눠서 세 명한테 나눠준대요. 자, 세 묶음으로 나누면 저기까지는 조 나누기인데 세 명한테 또 나누어주는 게 분배가 있네요. 그죠? 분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먼저 일곱 개를 두 개, 두 개, 세 개로 나누는 경우의 수. 자, 칠 씨 이 하고, 그럼 두 개 빼고 나면 다섯 개 남으니까 오 씨 이 하고, 그 다음에 세 개 남았으니까 삼 씨 삼.
근데 개수 같은 게 몇 개 있습니까? 두 개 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팩토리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뭐라고요? 조나누기. 조나누기 끝났으면 이제 두 개, 두 개, 세 개, 이 세 개 그룹의 사탕을 세 명의 학생에게 뿌리는 삼 팩토리얼, 즉 분배를 마지막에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충분히 이해될 때까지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요. 그리고 연습 문제를 여러 번 풀다 보면 금방 적응되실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